신용카드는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결제 수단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 돈이 없을 때 대신 긁을 수 있는 말 그대로 신용을 기반으로 한 소비 도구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관점을 조금 바꾸게 되면 이 신용카드 한도 자체 역시 유동자산처럼 활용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수십만 원짜리의 명품 가방도 아닐 테고 몇 달 뒤에 갚아야 할 대출금 역시도 아닐 것입니다. 그저 지금 당장 필요한 딱 50만에서 100만 원의 현금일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안내드릴 영상에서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구조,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방법을 보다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을 시청하신 뒤 급한 돈 현명하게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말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 한도 내에서 일정 금액을 결제한 뒤 이 결제를 기반으로 현금을 입금받는 구조라 볼 수 있는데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카드 결제 자체가 정식 가맹점에서 정상적으로 결제로 이루어지고 해당 결제를 처리한 뒤 해당 금액을 중개처가 현금으로 송금을 하는 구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 내역에는 일반 쇼핑 목록처럼 남게 되는 것이고 신용 점수나 대출 이력에는 전혀 영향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금까지 보통 5분에서 10분 정도면 모든 것이 끝나죠. 그럼 이러한 현금화 구조가 언제 가장 유용하다 볼 수 있을까요? 당장 당일 입금이 필요한 병원비 마련이나 급하게 계좌 이체를 해야 하는 임시 보증금 등 이럴 때 대출은 거절이 되고 카드로는 부담스러운 상황에 카드 한도는 있지만 잔고는 부족할 때 이럴 땐 은행을 다시 찾게 되거나 지인한테 아쉬워하며 돈을 빌리는 것보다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한도 내에서 내가 직접 해결하는 방식이 훨씬 빠르고 현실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행 과정도 매우 간단한데요. 가장 먼저는 고정 댓글에 있는 홈페이지로 방문합니다. 그 뒤 24시간 운영하고 있는 고객센터로 문의를 하시게 되면 상담원분이 진행하는 절차에 대해 안내해 주시는데요. 절차대로 진행한 뒤 내 통장으로 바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래서 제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정식으로 등록된 신용카드 전문업체 상담 링크만 정리해서 남겨두었는데요. 이용하실 때에는 꼭 정식 등록된 확인된 업체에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